자, 이십팔 번입니다. 두 함수 에프엑스, 지엑스가 있다. 실수 전체 집합에서 이계도함수를 갖고 두 번 미분해도 어떤 값이든 다 존재한다는 소리죠. 그죠? 맞죠? 실수 x에 대해서. 그 다음에 지엑스가 증가함수다. 무슨 말입니까? 지엑스는 지프라임 x는 항상 영보다 커나 같다. 일 대 다시 한번 정리하면요. 에프엑스, 지엑스가 실수 전체에서 이계도함수를 갖는다. 그리고 지프라임 x는 항상 영보다 커나 같다. 일 대 에이치엑스는 합성함수 에프 지엑스다. 근데 지엑스가 이, 이에서 변곡점이다. 무슨 말입니까? 얘는 어, y는 지이가 얼마나 소리입니까? x가 이일 때 이고 그 다음에 지투 이는 뭡니까? 변곡점이니까 이, 이가 지엑스의 변곡점이니까 지투 이는 영이다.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자, 그리고 얘가 주어졌을 고 얘랑 얘랑 주어졌을 때, 자, 구하는 게 h 이를 구하는 거네요. 알겠습니까? 자, <clears throat> 그럼 에이치엑스는 어떻게 됩니까? 에이치엑스는 에프지엑스니까, 자, 일단 얘를 미분해 줄게요. 미분해 주면 어떻게 됩니까? 자, 얘는 안에 거 그만 놔두고요. f 지엑스고요. 자, 속을 미분 한번 더 해야 되겠죠? 그죠? 속미분 g x다. 이것이 바로 뭡니까? h x가 되겠죠. 그죠? 자, 이것을 한 번 더 미분한 게 h'이죠. 그죠? h x는 자, 어떻게 해요? 앞에 거 미분하고 어떻게 해요? 에프 지엑스에 자, 속미분 한 번 더 요거 미분해서 곱해줘야겠죠. 그죠? 근데 얘랑 똑같이 있으니까 얘는 g x 곱해주고 또 있으니까 제곱이 되고요. 그죠? 더하기 앞에 거 가만 놔두고 자, 얘를 한 번 더 미분하니까 g x가 된다. 자, 일단 우리가 여기서 여기다가 이를 대입해 볼게요. 에이치 투 이를 대입해 볼게요. 그러면 f 지이 g 이 제곱 더하기 h 지이 곱하기 지 투 이다. 여러분 보세요. 이, 이가 지엑스의 변곡점이니까 지투는 이고 지투 이는 영이죠. 그죠? 그래서 얘는 영이고요. 그죠? 그 다음에 얘는 영이고 지이가 이니까 에프 투 이 곱하기 자, 지 이는 어떻게 됩니까? 자, 얘는 지 이의 제곱인데 자, 지 이의 정보는 없죠. 그죠? 맞죠? 없어요. 자, 지금 보니까 결국 어떻게 되냐면요. 요게 주어졌잖아요. 그죠? 요게 주어졌기 때문에 요거를 나눠줄게요. 나눠주면요. G 요것은요, g prime 이의 제곱은 요거 나눠줄게요. 나눠주면 어떻게 됩니까? h prime 이, f prime 이가 되겠죠. 자, 근데 여러분 얘가 얼마라 그랬습니까? 요가 사라 그랬죠. 그러면 g prime 이는 얼마입니까? 뿔마 이인데, 뿔마 이인데 뭐랬죠? g prime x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했죠. 그죠? 지엑스가 증가함수랬으니까. 그래서 얘는 뿔마 이가 아니라 그냥 이가 되겠죠. 그죠? 얘는 이렇다 하는 거예요. 자, 그렇다면, 그렇다면 이제는 우리가 얘를 구해야 될 건데, 자, 얘를 알고 이제 많이 알았죠. 그죠? 이걸 알았어요. 그러면 여기다 이를 대입해 볼게요. h prime 이는 얘를 구하는 겁니다. f prime 지이에다가 g prime 이가 되겠죠. 그죠? 자, 그러면 지이는 아까도 봤지만 지이는 이니까 f prime 이 곱하기 g prime 이가 되겠네요. 자, f prime 이는 뭐라 주어져 있죠? 사로 주어져 있죠. 그죠? 얘는 사 곱하기 이. g prime 이는 이라 주어졌죠? 이요. 그죠? 그래서 얘는 팔이다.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팔, 일 번이 답이 되겠네요. 이해되겠죠?